어?
뭐 떴어? 떴어?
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
뭔데? 잠깐 뭔데?
미쳤어, 미쳤어.
뭔데?
미쳤어. 어떡해, 어떡해.
뭐야?
깜찍어.
혹시 대반전 일어나나요?
닮아.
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하고 가자. 지난번 퓨전아츠 대 스타버스 아내님과의 대결에서 제가 펄스멍 VMAX 하이퍼레어를 뽑아서 승리를 했죠. 자, 오늘 또다시 <laughs>
복수다.
복수 좋아. 자, 뭐 할 거야? 퓨전아츠하고 스타버스는 저번에 했으니까 오늘은 앙천 무한존 어때?
좋아, 좋아.
그리고 다음에 팩이 남아있으면 창공마천 하면 되겠네, 그지?
좋아, 좋아.
무한존하고 앙천의 볼트태클 어떤 거 하시겠습니까?
무한존.
무한존? 좋았어. 무한존. 무한존 대 그러면 어른애는 앙천의 볼트태클. 딱 10팩씩만 합니다. 좋았어. 자, 10개 10개. 아, 근데 얘는 카드를 꼭 이렇게 뱉더라. <laughs> 기분 나쁘게 탁탁 던지는 것 같아. 그건 좀 구겨졌겠다.
펑펑.
막 기분 나쁘게 던져. 자자자, 가보시죠, 가보시죠. 5팩씩 똑같이 먼저 하는 겁니다. 자, 무한존 첫 번째 꽝. 이제 좀 잘 뜯는데, 비닐 좀. 응?
분노의 <laughs> 카드 또 아, 이러면 안 되지.
둘. 어? 뭐야?
오, 헬가 V, 헬가 V.
헬가 V. 좋아.
아,
자, 그럼 V 카드가 한 장 더 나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, 뒤에. 좋았습니다. 헬가 V, 일단. 자, 앙천 5팩 가보겠습니다. 아, 꽝. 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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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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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.
어, 미쳤어.
킬가르도 VMAX. 야, 일단 VMAX.
아,
자,
아, 뭐야.
야, 누가 봐도 앙천이 이길 것 같은데 또? 이거? 느낌이 딱 쎄한데? 어? 뭐야? 야, 야. <laughs> 자, 뭐, 기다려. 파이리, 깜깜이. 자, 자, 자. 가라르 창파나이트 super rare full 일러스트입니다.
아, 아, 짜증나.
<laughs> 야, 별수 없이 오늘도 저의 승리네요. 네, 보나 마납니다, 이거는. 자, 일단 5팩 끝났죠. 네, 다섯 팩 끝났고, 아니, <laughs> 승부는 마무리해야죠.
아, 나 안 해.
자.
나 안 해.
아, 여러분 좀 지저분한데, 이거 저희가 갈 때 다 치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깨끗이 정리하고 가겠습니다.
아, 또, 꽝.
자, 꽝.
아니, 무한정 다 꽝만 있어.
아니, 무한존만 꽝만 있는 게 아니라, 본인이 똥손이야, 겁니다. <laughs> 원래는 금손. 자, 한 팩만 더 해보고. 오케이. 자, 두 팩 남겨놨죠?
네. 다 꽝만 나와.
아이, 무슨 소리야. 나올 때가 됐지, 지금 또. 자, VMAX 한 장 또 나옵니다. 분명히 나와요. 아니네. 짠, 짠, 짠. 어? 아, 없었어. 마지막 두 팩입니다.
아,
아, 자, 마지막 한 팩.
아이.
잠깐, 스톱, 스톱, 스톱. 혹시 마지막 한 팩에서 뭐가 나올 수도 있잖아, 그지? 제가 두 팩을 먼저 까겠습니다.
아, 이미 끝난 거 아니야? 아,
한 팩에서 뭐 더 좋은 거 뜰 수도 있지.
아, 시끄러워. 아, 시끄러워.
<laughs> 그럼 빨리 5만원 준비하세요. 오! <laughs> 드래피온 V.
아, 뭐야.
자. 아, 올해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금손입니다, 여러분. 한 10팩만 뽑아도 슈퍼 레어에 뭐. 야, 이렇게 오늘도 제가 또 승리하는군요.
예.
자.
어?
뭐 떴어? 떴어?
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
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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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뭔데.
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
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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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
미쳤어. 어떡해, 어떡해.
뭐야.
깜시고,
혹시 대반전 일어나나요?
달마카, 파라스, 뭉게뭉게 스모크?
오! 헬가 V?
슈퍼 레어 아닌가요?
아. 근데, 봐봐. 슈퍼 레어잖아. 그지?
응, 응.
슈퍼 레어잖아. 사실은 가라르 창파나이트가 더 위야. 근데 VMAX 한 장 더 있었지. 5만원 내놔. <laughs>
제가 이번에 돈을 안 갖고 왔어요.
아니, 빨리 내놔.
돈을 안 갖고 왔어요.
하이퍼나 서포트였으면 내가 인정해 주려고 그랬는데 안돼 안돼. 이거는 어른의 승리입니다.
아, 제가
여러분 보세요. 어른의 승리죠 이거는. 자, 드래피온, 킬가르도, 창파나이트, 그리고 그런 거 없어.
계좌이체 해줄게요.
빨리 5만원 내놔.
없어요. 돈을 안 갖고 왔어요. 돈을 안 갖고 왔는데?
야, 이런 식이면
아, 치워야 되겠다. 아, 빨리 치워야죠.
안 되는데.